긴 연휴 동안 잘 보내셨죠? 반가운 만남, 그리고 즐거운 대화, 복된 일들이 많이 있었을 줄 믿습니다. 오늘이 이월 첫째 주일, 새해 들어서 다섯 번째 주일인데요. 내일인가요? 벌써 입춘이 다가오고 있죠. 어쨌든 우리가 만날 때마다 이렇게 반갑고 기쁠 수 있는 것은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계시고 성자 예수님께서 우리를 서로 묶어주시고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어주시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 시간에 말씀을 통하여 은혜를 나누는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크게 움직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오늘은 우리 자녀들에 대해서 잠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설날 세뱃돈들 많이 주셨나요? 자식에 대한 부모의 사랑, 이거는 평생 짝사랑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그런 것 같습니까? 내가 이 아이에 대해서 그렇게 사랑을 베풀고 정을 쏟아부었는데 돌아오는 거는 생각만큼 많지 않죠. 그래서 자식에 대한 부모의 사랑은 항상 짝사랑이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유교 전통의 삼강오륜이라는 말이 있죠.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삼강오륜, 세 가지 강령과 다섯 가지 꼭 지켜야 될 윤리, 그런 얘기인데 맹자에 나오는 말입니다. 그게 어떤 거냐 하면 이 오륜을 먼저 말씀드리면 부자유친, 부자유친, 아버지와 자식, 부모와 자식이 친해야 한다 하는 것이고, 군신유의, 임금과 신하 사이에는, 공직자와 통치자 사이에는 의가 있어야 한다, 의로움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고, 부부유별, 부부, 아내와 남편 사이에는 구별이 있어야 한다. 차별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가 아니고 구별이 있어야 된다. 장유유서, 나이 든 사람과 어린 사람에게는 서열이 존재한다 하는 얘기입니다. 찬물을 한 그릇 마시더라도 장유유서를 지키는 게 옳다, 그러죠. 그 다음에 붕우유신, 붕우유신, 벗붕 아닙니까? 친구를 사귈 때는 신뢰로서, 믿음으로서 사귀어야 한다 하는 것이 다섯 가지인데, 자, 여기서 부모와 자식의 관계를 뭐라고 했습니까? 부자유친 그랬죠. 부자유친. 진짜 지금 화면에 제가 보여드릴 수는 없습니다만은 친자를 한자로 가만히 한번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친하다는 게 뭐냐? 제 친구 목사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 한문 얘기 다시 한번 머릿속으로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한문으로 친자를 뜯어보면, 친할 친자를 뜯어보면 이게 어떻게 생겼는가 하면 나무목 위에 설립자가 있고, 그러니까 맨 위에 설립자를 쓰고 그 밑에 나무목을 쓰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다가 볼견자를 씁니다. 그러면 친할 친자가 되는데요. 자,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 사람이 나무 위에 올라서서 누군가가 오는가 안 오는가 이렇게 살펴보는 거예요. 나무 위에 사람이 올라가서 기다리는 사람이 오나 안 오나 살펴보는 겁니다. 기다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친하다는 거는 무슨 말인가 하면 그 사람이 오기를 기다린다 하는 겁니다. 자, 내가 아무개하고 A라고 하는 사람과 친한가 안 친한가 하는 걸 판단하려면 어떻게 생각하면 되는가 하면 그 사람이 나에게 오기를 내가 기다리고 있는가, 만나고 싶은가, 보고 싶은가, 그걸 따져보면 내가 정말 기다린다면 친한 거예요. 명절에 많은 왕래가 있었죠. 부모가 자식이 오기를 기다립니다. 자, 그놈의 자식, 그놈의 딸내미, 아들내미 오든 동 말든 동 뭐 아무 상관없다. 아이고 귀찮아. 그러면 뭡니까? 안 친한 거잖아요. 그렇지만은 야, 이제 내일, 내일이나 올라나 모레나 올라나 오겠지, 오겠지 기다려지는 거죠. 그러면 친한 겁니다. 친어머니나 친아버지는 늘 자식을 기다리죠. 그것도 그냥 기다리는 게 아니고 목을 빼놓고 기다립니다. 제 어릴 때 제 기억을 해보면 제 어머니가 명절이 다가오잖아요. 그러면 한 모르겠어요. 최소한 한 한 달쯤 전부터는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이거 저거 장도 봐오고 뭐 밭에서 뭐 뜯어올 거 있으면 뜯어오기도 하고 벽장에서 꺼낼 거 있으면 꺼내기도 하고 그때부터 뭐 준비를 합니다. 자식 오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그놈이 행여 오려나 언덕마루에서 내려다 봅니다. 그것도 언덕마루도 모자라서 나무 위에 올라가서 목이 빠지도록 보고 또 보고 저기 오나 산 넘어 오나 들 건너 오나 계속 쳐다보는 거죠. 지난 설명절에 모든 부모들이 그랬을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애지중지 기다려가면서 짝사랑해가면서 키워놓으면 뭐합니까? 그런 얘기 많이 하죠. 많은 사람이 자식 키워봐야 아무 소용없다, 아무짝에도 쓸데없다 하는 얘기를 입에 달고 삽니다. 여러분 그렇습니까? 안 그렇죠? 그러면 훌륭하게 자식 잘 키우신 거예요. 자, 자식이 이른바 성공을 했습니다. 출세를 했어요. 그러면 그, 뭐, 그 부모들이 진정 행복할까? 자식이 출세하면 행복할까? 물론 우리 아이가 어디에 취직했네, 무슨 시험에 합격했네, 뭐 미국에 갔네, 일본에 갔네, 뭘 어디에 들어갔네 라고 자랑할 때는 행복하죠. 즐겁습니다. 그렇지만 요즘 세상에 그것도 조심해야 돼요. 자식 자랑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 돈 한 뭉치씩 내놓고 불고기, 소고기 한 판 사놓고 자랑, 그렇게 자랑을 해야죠. 남이 제 자식 자랑하는 거 좋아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어쨌든 성공한 자식을 둔 부모는 행복할까? 그럴까요? 여러분의 자식이 사법고시에 합격을 해서 판사가 되고 검사가 되고 변호사가 되어서 잘 나갑니다. 또는 행정고시에 합격을 해서 뭐 주요 알짜배기 부서에 기획재정부나 뭐 그런데 척 자리 잡고 앉아서 높은 자리에 올라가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럼 행복할까? 근데요, 성공했다는 얘기가 뭡니까? 성공했다는 얘기는 한마디로 말하면 바쁘다는 거잖아요. 바빠요. 성공한 사람은 무지하게 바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자주 찾아오지 못하지요. 그림의 떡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들은 거의 예외 없이 자식의 성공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바칩니다. 자, 까짓 거 뭐 못 찾아오면 어떠냐? 자주 못 만나면 어떠냐? 저 잘 살면 되지. 저 출세하고 성공했으면 됐지. 그런 생각을 가집니다. 그게 부모의 심정이고 그게 또한 부모의 운명이기도 합니다. 자식 잘 되기를 바라는 거 우리가 다 겪어봐서 알잖아요. 이게 다 아예 자식들 다 키워보셨잖아요. 그럼 자식 잘 되기를 바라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조금 더 확장해서 조금 더 널리 생각해 보면 우리 하나님도 우리 하나님도 얼마나 얼마나 우리가 잘 되기를 바라시겠습니까? 얼마나 얼마나 우리가 성공하기를 바라시겠습니까? 출세하기를 바라시겠습니까? 인간 구실, 사람 구실하고 살기를 바라겠습니까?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너도 네 새끼 잘 되기를 바라는데 나라고 왜 안 그렇겠느냐, 그런 마음으로 우리를 보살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아까 읽어주셨죠. 이사야서 사십사 장 삼 절부터 사 절까지 다시 봅니다. 내가 메마른 땅에 물을 주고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듯이 네 자손에게 내 영을 부어주고, 너의 자손에게 내 영을 부어주고 네 후손에게 나의 복을 내리겠다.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겠다고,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메마른 것을 풍성하게 해주시겠다는 얘기예요. 깝깝한 것을 속 시원하게 해주시겠다는 얘기예요. 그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내 후손에게 나의 복을 내리겠다. 그들은 마치 시냇물가의 버들처럼 풀처럼 무성하게 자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신나는 약속입니다. 그런데 우리 현실은 어떻습니까? 돈 많은 부자들은 모르겠지만 보통 사람은 아이 하나 키우려면 등골이 빠집니다. 등골이 빠집니다. 옛날에는 대학을 뭐라고 불렀습니까? 상아탑이라고 불렀죠. 상아탑. 그 이후에 얼마 있다가 대학을 뭐라고 불러요? 우골탑이라고 부릅니다. 우골탑. 소 팔아가지고 키운, 소로 만든, 소뼈로 만든 곳이 대학이다. 그런 얘기까지 합니다. 그러니 마음대로 아이를 낳을 수도 없습니다. 요즘 집집마다 아이 둘 있는지 보기 힘들잖아요. 정부에서는 혼자 크는 아이는 이렇다 저렇다 안 좋은 일이 있을 수 있다 그러면서 아이 더 낳으라고 강조를 하고 있지만, 당장에 아이 하나 건사도 잘 안 되는데, 하나도 잘 보살피지 못하는데 여럿을 낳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아이 키우는데 돈이 너무 많이 듭니다. 그래도 최근에는 출산장려, 출생장려 그래가지고 뭐 지원금도 있고 여러 가지 혜택들 또는 정부에서 신경 쓰는 것들이 많이 있기는 합니다만은 그래도 돈이 많이 듭니다. 얼마 전에 호주에 가 있는 분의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거기는 대부분의 직장인이 아홉 시에 출근해서 오후 네 시 사십 분에 퇴근한답니다. 요즘도 우리가 아이, 아기가 있으면 조기 퇴근제, 그래서 공무원이나 큰 회사 같은 데는 미리 좀 일찍 퇴근할 수 있죠. 근데 이 호주에서는 거의 모든 직장인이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아홉 시 출근, 네 시 사십 분 퇴근입니다. 칼퇴근이죠. 만약에 우리도 그렇다면 아이 키우기가 조금 낫지 않겠습니까? 거기다가요, 호주 얘기입니다. 아이를 낳으면 열여덟 세까지, 만 십팔 세까지 기저귀값 다 주고요, 분유값 대주고요, 교육비 안 들고요, 의료비 전액 지원한다고 합니다. 아이 키우는데 돈 들 일이 거의 없어요. 사교육을 시킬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는 학원 보낸다, 과외 시킨다 하는데 돈 많이 들지만 그 나라에는 그런 것도 안 한다. 이 나라가 이 정도는 돼야 그래도 아이 낳으십시오 하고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벌써 오래 전부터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출산율이 최하위 꼴찌 중에서도 완벽한 확실한 꼴찌입니다. 이 큰일 났어요. 해주는 것은 없으면서 서민 주머니나 털어가려고 꼼수를 부리는 그런 정책이나 펴고 있으면서 아이 낳아라, 아이 낳아라, 이게 문제 있죠. 가난한 나라에서도요. 우리가 예전에 가난한 나라에 있을 때도 부자들은 잘 살았습니다. 지금도 뭐 저기 외국에 있는 가난한 나라들 많이 있지만 그래도 그 사람들 가운데서도 부자들은 잘 삽니다. 진짜 그 나라의 수준을 보려면 뭘 봐야 되냐? 그 나라의 부자들을 볼 게 아니라 그 나라의 가난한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가, 그걸 봐야 되는 거예요. 벌써 사십 년, 오십 년 전에 제가 듣기로 독일 같은, 독일, 프랑스 같은 그런 유럽의 선진국들에는요, 가난한 사람은 정부에서 집 없는 사람에게는 집 임대료도 대주고, 학비 같은 거는 애시당초에 돈도 내지도 않고 의료비 안 들고, 그렇게 해서 정부에서 가난한 사람들을 보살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나라의 가난한 사람들이, 그래서 제 친구들 가운데서도 독일, 뭐 유럽 유학 갔다 온 친구들이 꽤 있는데요. 야, 너희 집에 부자도 아니면서 어떻게 그렇게 해서 유학을 잘하고 왔냐, 박사도 따오고 그랬냐 물어보면 가서 애 한 둘만 낳으면 생활비가 나온대요. 그러니까 애 둘 키울 양육비를 정부에서 주는데 그걸 아껴 쓰면 두 사람 먹고 산다는 겁니다. 두 식구, 세 식구. 자, 어쨌든 신명기 십오 장 사 절 말씀 봅니다. 당신들 가운데 가난한 사람이 없게 하십시오. 당신들 가운데 가난한 사람이 없게 하십시오. 이게 하나님 나라예요. 이게 하나님 나라예요. 부자들은 부자들 잘 살고 가난한 사람들은 고생고생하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 당신들 가운데 가난한 사람이 없게 하십시오. 우리나라가 선진국이 됐다 그러잖아요. 이게 무슨 뜻입니까? 아직도 가난한 사람들은 가난하죠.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나가서 일을 한다고 칩시다. 그러면 최저시급이 원래 얼마입니까? 한 만 원 조금 된, 조금 되나요? 넘나요? 한 달에 막, 뭐, 한 시간에 만 원이라고 치고. 그러면 하루 여덟 시간 풀 근무한다고 할 때 뭐 주휴수당 합해서 한 달에 한 이백만 원 남짓 되죠. 일 인당. 한 이백만 원 조금 더 나올 겁니다. 거기다가 뭐 특근 한다든지 뭐 해서 조금 더 보태면 이백 한 몇십만 원 정도 될 텐데, 그래서 한 집에 둘만 벌면 한 오백만 원 가까이 벌잖아요. 한 달에 오백만 원 가지고 사는 나라 지구상에 없습니다. 몇 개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선진국이라고 하는 겁니다. 예, 가난한 사람들도 나가서 일만 하면 최저시급을 어느 정도 보장해 주니까 먹고 사는 거는 문제 없다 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당신들 가운데 가난한 사람이 없게 하십시오. 이걸 실천하는 거예요. 그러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유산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에서 당신들이 참으로 복을 받을 것입니다. 참으로 복을 받을 것입니다. 나라의 최우선 과제가 이거. 가난한 사람이 없게 하십시오. 그러면 복을 받을 것입니다. 하는 게 신명기의 말씀입니다. 이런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에 가까운 나라입니다. 뭐 우리나라에 대기업들 많이 있죠. 삼성, 엘지, 현대, 에스케이 등등. 대기업들이 아무리 잘 나가도요, 나라 안에 가난한 사람이 많으면 그 나라는 후진국입니다. 우리가 한 몇십 년 전까지는 그랬어요.
뭐 그런 얘기 하죠. 대기업이 잘 나가야, 대기업이 잘 돼야 경제가 살고 그래야 가난한 사람들에게도 떡고물이 떨어질 거 아니냐. 이른바 trickle down 이론, 낙수 효과라고 하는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거 틀렸다고 하는 것이 경제학계의 정설입니다. 안 됩니다. 이거 부자들의 속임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녀들을 위해서 두 가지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뭐냐? 하나는 아이들을 잘 키울 수 있도록 나라의 제도를 바꾸어 달라는 기도. 개인이 아무리 노력을 해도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십 년, 이십 년 전에 생각을 해보십시오. 최저시급이 정착이 안 됐을 그 시절에 어땠습니까? 토요일 쉬는 거 누구나 다 쉬나요? 안 되죠. 그리고 연차, 월차, 휴가 얻어 쓰는 거 눈치 봐야 됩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어때요? 웬만한 회사는 작은 회사라고 하더라도 연차, 월차 칼같이 찾아 씁니다. 그리고 명절 확실하게 쉽니다. 그리고 토, 일요일 확실하게 쉬고요. 일하게, 일 시키면, 공휴일에 일 시키면 돈을 더 줘서 시켜야 됩니다. 이게 제도가 바뀌어서 그런 거예요. 그 기도를 해서 우리나라가 이만큼이나 이루어진 겁니다. 이거 기도의 응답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제도만 잘 되면 되냐? 그것만 가지고도 안 되죠. 개인이, 개인이 내 아이가 정말로 잘 자라게 해달라고 하는 기도해야 됩니다. 제도가 아무리 잘 돼도 그 아이가 잘못 크면 아무 소용없습니다. 이 두 가지가 이루어지면 복 있는 세상이 되죠. 그래서 이런 나라를 뭐라고 부릅니까? 복지국가라고 부릅니다. 복지국가. 복지국가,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 나라와 가까운 나라. 그런 얘기입니다. 진실로 복받았다는 것은 엄청난 부자가 되는 것도 아니고요. 하늘 꼭대기까지 그 지위와 명예가 치솟는 것도 아닙니다. 지극히 평범하고 평안한 삶을 유지하면서 자식들을 평범하지만 그래도 건강하게, 건전하게 키워놓고 부모는 별탈 없이 지내온 생애를 추억하면서 옛날 얘기하면서 참 감사한 일이야, 참 고마운 일이야, 참 그때 우리가 고생했지만은 이제는 이렇게 이 정도 참 된 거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이런 얘기를 하면서 사는 나라, 그게 복받은 나라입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이런 세상 걷어 얻어지는 것이 아니죠. 옛날 성경에는 천국은 침노하는 자가 빼앗는다고 했습니다. 투쟁하는 사람이 얻는다는 얘기예요. 쟁취해야 합니다. 그나마 우리나라가 그래도 옛날보다는 많이 좋아지고 있죠. 감사한 일입니다. 그런 세상을 만들 정치인을 뽑아야 하고요. 우리가 투표할 때 정말 정말 이거 봐야 되는 거예요. 저 사람이 과연 이 나라의 제도를 가난한 사람들이 먹고 살만하게 만들 것인가? 아니면 자기들 배만 불릴 것인가? 어떻게 할 사람일 거예요? 사람인가? 보고 뽑아야 된다는 거예요. 눈 똑바로 뜨고 그들을 감시해야 합니다. 당, 당선된 이후에도 말이죠. 근데 그게 사람의 힘으로 하기 어렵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힘을 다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겁니다. 예전에 우리 어머니들이 자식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정화수를 떠놓고 기도했죠. 이 정화수 떠놓고 기도했다는 얘기는 그냥 물 떠놓고 했다는 얘기가 아니라 있는 정성 없는 정성, 정성을 다해서 기도했다는 얘기예요. 정화수라는 게 뭡니까? 첫 새벽에 아무도 왔다 가지 않은 그 우물에 제일 먼저 몸과 마음을 가다듬고 가서 정성스럽게 떠서 그 물을 앞에 놓고 기도하는 거죠. 그뿐만이 아니라 우리 어머니들은 이런 새벽에 물 길러 가면서 보통 막대기를 두드리고 갑니다. 참 우리 옛날 어머니들 참 훌륭한 분들이에요. 위대한 분들이에요. 막대기를 길게 툭툭 두드리면서 길을 갑니다. 왜 그랬을까요? 나도 모르는 새에 길바닥 위로 기어 나와서 다니고 있을지도 모를 곤충이나 파충류들, 그런 미물들이 혹시 내 발에 밟혀 죽을까봐, 얘들아 나 지나가 피해, 얘들아 나 지나가니까 비켜 비켜 하는 뜻으로 박수를 치거나 막대기를 두들기거나 그렇게 하고 갑니다. 잠들어 있다가 행여 발길에 밟히면 그건 또 무슨 비극이겠어요. 그래서 그런 거죠. 자식 잘 되기를 바라면서 미물 하나의 목숨인들 어찌 하찮게 여길 수 있겠느냐 하는 것이 그분들의 아름다운 마음이었습니다.
우리도 이런 정신으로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아이들이 복을 누리며 사는 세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식 걱정 사람이 아무리 해봐야 안 되죠. 하나님 앞에 그런 마음으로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우리 자식들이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내가 너희 자녀들에게 영을 주겠다 그랬지 않았습니까? 내가 너희 자녀들에게 복을 주겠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래야 우리 아이들이 영을 받고 복을 받아서 정말 인간다운 그런 복된 삶을 누리게 될 겁니다. 아무쪼록 저와 여러분의 자식들을 위해서 전심전력으로 기도함으로써 우리 자녀들이 정말 복된 세상에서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